예, 이번에는 처음으로 음성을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. 상대는 토스고요. 2승 4패 정도 되시니까 뭐 엄청 고수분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유저분이십니다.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빌드는 그냥 뭐 배럭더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투혼이면 뭐 배럭더블 많이 하니까. 화면 지정도 미리 해두시면 좋고요. 저는 이제 본진 F2, 앞마당 F3, triple F4 이렇게 해놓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미네랄이 지금 98이고 요 SCV가 갖다 놓으면 100원이 되거든요. 딱 이걸로 서플 지어주시면 인구도 안 막히고 서플도 8서플로 최적화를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SCV 뽑아주시고 배럭더블 할 땐 뭐 미네랄 88에 나가는 거는 다들 아실 거고요. 그다음에 캐다 그냥 뭐 사실 이걸로 나가도 되고 아마 88이 딱 될 거거든요. 예, 딱 되죠. 배럭 지으러 나가주시고 화면 지정 다시 좀 잡아주시고 배럭 더블이니까 정찰을 좀 빨리 가겠습니다. 가로부터 더블 레이기면 죽이겠다는 마인드로. 그 다음에 N자 서치, 이영호 선수가 많이 보여준 N자 서치. 초반에는 뭐 할 거 없습니다. APM 50으로도 다 하고 있어요. 손이 되시는 분들만 이렇게 좀 비어있는 미네랄에 넣어주시는 정도만 해주셔도 없죠. 없으면 바로 대각으로. 그리고 이제 곧 barracks가 다 지어지니까 이제 command 지을 준비하시고, probe 정찰이 안 왔기 때문에 마린 안 뽑고 그냥 바로 command부터 지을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다음에 one marine, 그다음에 조금 쉬면서 바로 두 번째 서플. 지금은 잠깐 쉬어도 괜찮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차피 부유하기 때문에 벙커 지을 준비하시고 probe 왔네요. 바로 때려주시고 느낌이 대각 같아요. 딱 홀드. 잡았죠? 가스 지어주시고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벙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거 zealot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지금 barrack을 띄워서 조금 전진을 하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 다음에 마린은 멈춰주시고 SCV만 집중해서 뽑을게요. 대각선인 것 같으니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네, 대각선이죠. 잠깐 뺄게요. 지금 뭐 어차피 들어가도 금방 죽기 때문에 좀 살려두는 게 낫습니다. 살려뒀다가 뭐 한 4분 정도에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앞마당이 활성화가 거의 다 지어졌으니까 일꾼 한 5개만 끌고 내려오시고 앞마당에서 SCV 찍어주시면서 팩토리 지을 준비. 팩토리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랠리 잡아주시고 멀티가 없으면 그 다음에 엠베를 지으면 되거든요. 멀티가 없네요. 자, 이러면 엠베 지을 준비. 어? two gate인데 이거는 진짜 잘 안 나오는 플레이거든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단은 two factory 먼저 지을게요. 이러면 확실히 좀 상대분이 상대분이셔서 그런지 너무 고수는 아니신 것 같아서. 서플도 뭐 29, 30 그때 미리 딱 지어주시면 안 막히게 계속 지을 수가 있어요. 잠깐 숨었다가 다시 팩토리는 앞마당에 랠리 잡아주시고 엠베는 이제 지을게요. 그다음에 애드온. 그냥 two gate에서 dragoon을 뽑으시면서 뭐 멀티를 쫓아가겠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그럼 그냥 제가 유리하죠 뭐. 아직도 멀티가 없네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수리해주시고. 아, 예, 딱 나왔죠. 이건 올인이에요. 그냥 탱크 찍으면서 막으면 게임 쉽게 이깁니다.
부속 건물 완성.
시즈 모드 먼저 해주세요. 시즈 모드 먼저. 앞마당 가스도 그냥 파주시고, 어차피 two add-on에서 탱크를 계속 뽑을 거니까 미네랄 잠깐 갔다 왔다가 안 터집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요거는 살짝 이렇게 잠깐 시간 벌기용.
부속 건물 완성.
아예 안 터지죠. 딱 그냥 dragoon 숫자에 맞게 뭐 요 정도 컨트롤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손 대시는 분들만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탱크 나왔죠.
연구 완료.
그리고 방금 그 일꾼 때린다고 dragoon들이 피가 많이 달아있어요. 예. 앞마당 먹었는지만 확인해주면 되겠네요. 혹시 모르니까 앞마당에 뭐 터렛 하나 짓고 계속 그냥 dragoon만 뽑으시는 것 같아요, 느낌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멀티 없죠. 편하게 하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본진에도 뭐 터렛 하나? 예. 이거를 들어오진 못하죠. 미니맵에 시야가 들어와 있으니까 점사 딸려오죠. 달달합니다. 그 다음에 미네랄 남으니까 command. 서플 안 막히게 계속 지어줬어야 되는데 이건 제가 실수를 했네요. 서플 막히시면 안 됩니다. 예. 이거는 좀 선 넘죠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이. 오늘 입구 딱 막기. 예, 끝났네요. 네, 스캔 달아주시고, 네, GG. 뭐 이렇게 막으시면 됩니다. 정찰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아요. APM 102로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.